Ready go! 형아, ready go 해줘.
Ready go! 빨리 말해줘.
Ready go!
아니, 이거 구멍 대포 그에 대해서 말해줘.
이건 현자 천통 맞아?
<laughs> 가장 큰 거는 말했지? 하늘천.
하늘천 천자, 현자 천통.
응?
이건 현자 천통.
아니, 하늘천이라니까, 천. 천.
자 천통.
응?
천자 천통이 제일 큰 건, 중간에 있는 거는 지자 천통, 제일 작은 거는 현자 천통.
응? 응? 와.
천통이 아니고 총통.
응.
엄마 봐보세요. 이게 엄마 이게 봐 이게 에, 이게 네, 이거
짱이에요.
어, 그러네.
대박.
정말 제일 크네. 제일 큰 대포니까.
이건 중 중간 중간 중간이니까 지자 천통.
맞아, 중간. 응, 그렇죠.
제일 작은 거니까 현자 천통.
우와, 맞아요.
맞죠?
우리 주민이가 진짜 거제도 통영 여행을 갔다 오더니 이순신 장군 거북선에 있는 대포의 이름을 아주 잘 알아서 왔어요.
근데 이건 뭐냐면 이렇게 보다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.
아,
뭐를?
이 봐봐 이거.
어.
아, 그 밑에 또 맞아.
거북선 아래.
거북선 아래 또 얼굴 있잖아.
맞아.
와.
대박이지?
응.
어?
주민이 또 한 번 거북선 타러 가야겠다.
어, 이거 그때 형아랑 엄마랑 일요일 날 했던 거잖아.
그치?
아 맞아 이거.
음, 그러네.
근데 이거 내가 한 건데.
맞아. 주민이가 한 거.
그니까, 음, 맞아. 그건 주민이가 한 거.
같이 수업을 받은 거 말한 거야.
응.
형아가 말한 거.
그거 거기 우리 앞에 있는 곳 거기에 들어가서 했잖아.
맞아.
오, 맞아, 맞아.
도서관에 가서.
나 잘 기억하고 있다니까.
음, 그러니까. 우리 주민이 다 잘 기억하더라.
Oh my god. Oh my god.
많은 경험을 해야겠어. 다 잘 기억하니까.
어? 딴따단딴딴딴딴. 이거 예전에 형아가 그렸던 거잖아.
<laughs>
응? 내가, 내가 이렇게 이상하게 그림을 그렸어?
이거 형아가 그린 거잖아.
그럴 때가 있었지. 정빈이도.
아, 그런, 그런가? 아, 난 몸만 보면은 뾰족뾰족해 있긴 했어.
딴따단딴딴따단.
맞아. 그때 마음이 불안했나?
따다단단다단단 다단단 따단 따단단다단단 따단단 따단 따단단 해적 깃발.
왜 뾰족뾰족했지? 뭔가 방어를 하고 싶었나? 활력깃발 그릴 수 있어요?
여기 맨 옆에도 해적 깃발이 있어야 돼. 해적 깃발. 딴따단따다단딴따단딴. 이건 왜 안 먹을 거야?
주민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안 먹을 거야?
No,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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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기 싫어. 엄마.
네.
나중에 치킨 먹방 해야겠다. 치킨 먹방.
No, no. 이게 뭐 어, 하지 말라는 거야? No, no.
아니, no, 아니야.
아니야.
음, 아니야, no. 아니야.
안 할 거야?
그러면 아니야, 라는 표현이야.
No.
No, I can't.
No, I can't.
아니야, 난 할 수 없어.
No, I can't. I'm busy. 난 바빠서.
난 바빠서.
<laughs> 음.
이렇게 일하는 게 I 퀴즈. 바쁘다는 거야?
I'm busy.
I busy.
Busy, busy.
Busy는 바쁘다는 거야.
맞아.
뭐야?
비지는 돼지 껍데기야.
에? 아니.
아니야.
아빠 안 되겠다.
진짜 아빠 영상에서까지 이러면 나쁜 말을 쓰네. 나쁜 말은 아니어도
맞아.
아니야, 아, 나쁜 말 아니야.
아, 위생적이지 않은 말.
진짜 아빠 범인같이 너무.
너무 같아.
망치로 하는 거야. 형아가 아까 이 바쁘다고 해갖고.
우리 미래의 경찰.
뚝딱. 경찰차 완성! 안 돼요! 자본이다! 어, 경찰차 조금 가보여! 경찰차 조금 가보여라.
음, 민아,
웃겼죠? 응.
봐봐.
헤이 헤이. 응.
이거 뭐라고?
현자천통.
이게 뭐라고?
음.
이거는 뭐라고?
현자천통.
제일 큰 게 뭐라고?
뭐예요, 엄마?
천, 천자.
현, 현자천통.
가운데 거는?
아, 중간에 있는 거지.
아, 중간에 있는 거는?
지대천통.
맨 마지막 제일 작은 거는?
현재, 현자천통.
우와, 정말 똑똑하네요.
이거
주민 똑바로 알아. 앉아.
딴따단딴따단.
안 먹을 거야?
떨어지니까.
먹을 건데.
응, 나도 먹으면 안 돼?
엄마 근데 이거 안 먹었으면 좋겠어.
왜?
중국 거라서.
음, 진짜. 음, 찹쌀 라티오 맛있는데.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
응.
이렇게 사람이 그려져 있죠?
응.
봐봐요, 봐봐요. 이 사람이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져 있죠?
네.
그 다음에 쫄라맨 몸통을 <laughs> 그려요. 음, 여기서 촥 화살이 관통한 모습을 바-, 그려요.
어, 그러면은
그리고 여기 배에 타 있어요. 배. 하, 배에 타 있고, 이거 어쨌든 용이에요. <laughs>
음. <laughs>
하고 촥촥촥. 이거 뭐 있나? 없는지 모르겠고요. 일단 여기서 슈
거북선?
슈, 슈 여기서 날라와가지고 탁 맞은 거니까 이 사람은 뭐라고 할 수 있죠?
좀비.
일본군.
이, 아, 이번 군.
여기는 거북선의
선.
좀비래.
거북선에.
좀비래.
좀비는 다른 세상.
화살 맞으니까 좀 좀비야?
맞아, 좀비래.
그래, 좀비야.
어, 배 아파다. 아이고, 배 아파다. 아이고, 배.